우리 이제 그 영상 만들어야 되는데.
노포 래퍼면 첫 회를 랩으로 찢어놔야 되는데
네.
그렇지.
그렇죠.
사실 찢는 랩은 킬라예요.
그렇지, 킬라지. 쭉쭉 찢을 수 있잖아.
티저 영상
어?
이름부터 킬라잖아요.
맞잖아요.
그럼.
킬라.
다 죽여놓을 수 있거든요.
사실 오늘 주인공이 오늘 면도도 받고 킬라가
맞아.
네가 처음부터 주인공이야 지금.
1등하고.
성룡처럼 혼자 감독하고 혼자 랩하고.
그렇지. 감독하고 네가 다 하고.
제가 프로듀서가 되고 싶.
뭐 이거 의논할 필요가 없어. 일단 네가 다 하는 거야.
이거는 기회야.
그럼.
킬라.
기회야, 이거는.
오케이.
행복한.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줘. 좋아.
제가 하겠습니다.
이제 인사드릴 올해 추석 때도 못 가 있는데 영상으로 인사드려.
제가 하겠습니다. 마이크 주세요. 마이크 주세요. 네. Yo. 제가 하겠습니다. 만들어 만들어줘.
그래!
<laughs> 아니 이게
바로 되잖아!
바로.
왜냐면 우리 엄마한테 제가 어렸을 때 맨날 맨날 하던 그 말이에요.
아, 만두 만들어 달라고 할 때?
만들어 만들어줘.
네, 엄마한테 어렸을 때 초등학생 때부터 맨날 집에서 만들어 만들어줘 했었거든요.
좀 머릿속에 구상된 게 있어?
뭐 아이디어를 던져줘? 아니면은 뭐.
아니, 우리한테 얘기를 해봐. 우리가 좀 잡아줄게, 형들이.
일단 저는 뭔가 주방이나 막 이런 데서 촬영하고 싶고요, 확실히.
제조 과정을 좀 보여주고 싶다.
네, 그렇죠.
만들어지는.
뭔가 이렇게 주방에서 제가 이렇게 멋있게 랩하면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래서 뭐 뒤에서 이렇게 잠깐 잠깐 나오셔도 되고.
아, 출연을 해달라.
네. <laughs> 매드클라운 형이 설거지를 하고 있는 거.
괜찮다.
와우.
그건 진짜 마미손으로 끼고 괜찮다.
장갑 끼고. 그렇죠. 장갑 끼고 설거지하고 있는 거지.
아, 장갑 끼고?
어때요?
행주 형이 테이블 닦고 있어.
오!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소름 소름.
형들은요, 그럼?
아, 형은 손님으로 먹고 있고.
너는 그러면은,
저랑 랩하실래요, 그러면 딘딘 형?
아니지, 나는
딱이다. 이게 왜냐면은 래퍼야.
너는 뭐 하지?
네.
난 정말 할 게
우리랑 좀,
엄마 카드로 계산해줘.
없다. 어? 아, 난 정말 할 게 없다.
엄마 카드로 계산해줘.
어? 죄송한데 저 요즘 제 카드 쓰고 제가 어머님한테 이미 제 카드를 드렸어요.
아, 그게 사실이었군요. 엄마 카드 썼다는 게 그동안.
그건 사실이었고 제가 이제 어머님한테 카드를 드렸죠.
진짜.
네.
본인 카드로.
멋있다.
그럼 내가 엄마 카드로 유명했으니까 내가 결제를 하는 느낌으로 하고
오케이. 네. 우리 1화니까 다 상징적인 걸로.
이 형이 마미손으로 설거지하고 있고 그냥 이유 없어.
그건 이유가 없어요. 그냥 왜냐면 누군가 설거지 쪽을 채워줬으면 해서 공간을, 빈 공간을.
그냥 비슷하다는 얘기 많이 들으니까. 그리고 형이 이름이 걸레가 아니라 행주니까, 걸레가 아니라 행주니까 여기를 딱.
<laughs>
아, 행주잖아.
이거,
이 형, 무서운 형이에요.
아, 여기 닦아주잖아, 행주.
이 형 무서운 형이에요.
야,
닦아주려고 행주.
닦아주려고.
예능에서, 마사지.
아, 행주잖아, 행주야.
엄마 손, 엄마 손, 엄마 손. 그러면은 넌 가사를 써.
네.
그럼 됐지?
네.
자, 그러면 우리 그 배우들 많이 준비를 하고.
네.
가사를 한번 좀 이렇게 써봐야 될.
아, 지금 네가 써봐. 준비 잘해.
여기 안에.
야, 이거 영상 네 거야. 너 모든 책임 네가 지는 거야.
어디
조회수 안 나오고 그러면. 어?
아니, 믿어봐요.
알려야 돼.
진짜 믿어봐요.
아, 킬라는 이런 거
예, 진짜로.
노포 도우미 잊지 마.
귀신이야.
어?
해설사.
해설사.
킬라는 이런 걸 위해서 태어난 애야.
네가 된 거야.